안녕하세요. 행정사동사무소 정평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분쟁이 있을 때 증거 확보와 그 다음에 전문가를 어떻게 선임해야 되는지, 어떻게 선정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행정사도 이제 하고 있고, 예전에는 15년 정도 법무법인에서 이제 재직한 경험이 있어서 어떻게 하는 것들이 올바른 이제 전문가 선임이고, 그에 앞서서 분쟁이 있을 때는 어떻게 이제 분쟁 준비를 해야 되는지 그래서 간단히 조금 두서없이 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다양한 이제 분쟁이 많이 생기면 그에 따라서 그 증거를 잘 채집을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분쟁 사건을 이제 경험하다 보면은 제대로 된 증거를 준비 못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증거를 잘 준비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증거를 준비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 문제인데, 먼저 분쟁이 일어나기 전에 계약서를 작성을 하든 차용증을 작성을 하든 그 내용을 꼼꼼하게 검토를 하셔야 되는데, 속된 말로 이제 덤벙거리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그 내용이 나한테 유리한 내용인지 불리한 내용이 독소 조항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검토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그 자리에서 뭐 대충 읽어보고 뭐 그래 이렇게 하셔서 나중에 분쟁이 되는 사안이 있기 때문에 항상 좀 시간, 좀 여유를 갖고 이렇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계약서 하나를 작성하든 할 때도 좀 여유를 갖고 하시되, 그런 부분들 이제 전문가들 찾아가서 검토를 받는 것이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분쟁이 생겼으면 이런 거를 갖고 이제 분쟁 절차를 나가야 되는데, 그러면은 분쟁으로 이제 나가기 전에 증거 채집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게 뭐 법원에 가든 뭐 어디를 가든 뭐 이제 행정심판위원회 가든 어떤 기관에 가든 행정기관에 민원을 제기하든, 우리가 나는 분쟁이 있어요, 이런 분쟁이 있어요 라는 거를 조금 얘기를 하려면은 분쟁을 잇는 과정에서 이런 것들을 잘 준비를 해 놓으셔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준비가 안 되십니다. 예를 들면 행정기관에 관련된 내용을 법리적으로 잘 작성해서 공문을 발송하든가, 사인 간의 분쟁이 있으면 내용 증명을 잘 작성해서 제출하다든가, 서로 또 주고받는다든가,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잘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외부에 나가는 문서는 단순하게 민원 형식으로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요건에 잘 맞춰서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잘 안 되시는 부분도 많고, 그다음에 법리적으로 제대로 판단을 하고, 무엇보다도 사실관계를 명확하고 정확하게 기재를 하셔야 되는데, 거기에 기재된 내용이 제3자가 읽어봤을 때 2중, 3중으로 해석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명확하게 그거를 읽었을 때 정말로 명확하게 머릿속에 그림이 그릴 수 있도록 내용을 잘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굉장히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내용 증명에다가 불필요한 내용들을 너무 많이 적는 것 같아요. 나중에 그런 것들이 다 내용 증명 보내게 되면 증거가 되는데 그러한 내용을 작성을 할 때는 좀 전문가들 통해서 제대로 내용 증명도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불필요한 내용들 하지 말아야 할 말까지 다 이제 기재를 하셔가지고 작성을 하시는 경우가 이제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내용 증명 하나를 뭐 작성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문제가 없도록 잘 검토를 해서 제출하는 것도 이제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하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사실조사. 사실조사를 통해서 내가 증거가 없으면 명확하게 이제 사실조사를 통해 가지고 증거를 채집해야 되는데, 그래서 사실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적인 능력이 없으니 뭐 저희 행정사 같은 경우에 사실조사권이 있어서 이제 여러 분쟁에 관해서 저희가 이제 사실조사를 해서 그런 내용을 증명원으로 만들어서 이제 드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뭐 사실조사가 필요하시면은 행정사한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분쟁이 있으면 이제 전문가를 선임을 해야 되는데, 전문가 선임할 때 중요한 부분은 그분이 어느 정도 경력이 있는지, 그 다음에 그 업무에 대해서 전문성이 있는지를 조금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조금 살펴보기는 쉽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분 뭐 여러 가지 뭐 블로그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홈페이지라든가 또 그분들이 이제 했었던 이제 경력, 이력 같은 것도 좀 같이 확인해서 참고해서 조금 이제 하시는 것도 이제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전문가를 이제 선임을 했을 때 그분이 좀 성실하게 일을 해주는 분이 이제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뭐 법무법인에서 많이 일을 하다 보면은 예전에 좀 그렇지 못한 사무실들이 지금 굉장히 조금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일을 받으면 의뢰인들이 주신 자료를 좀 신중하게 검토를 하고 작성된 내용들을 의뢰인한테 보내주고 서로 피드백이 있고 해야 되는데 무작정 제출해버리고 그 다음에 진행된 내용들을 제때에 잘 보고를 해드리고 이런 일이 있었다라든가 이런 뭐 서류를 받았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입증할 만한 다른 자료가 있는지에 대해서 의뢰인들과 수시로 전화를 하고 얘기를 하고 서면을 이렇게 작성했는데 이렇게 작성한 이유가 뭔지 부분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드리고 그분들 읽어보게 좀 보내드리고 이런 어떤 피드백 과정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과정이 없이 일방적으로 진행해버리고 뭔가 자료를 요청을 해도 뭐 이거는 뭐 제출할 수 없다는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셔서 고객과 조금 분쟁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성실하게 사건 관리를 조금 잘 해줄 수 있는 그런 전문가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는